네, 안녕하세요. 공돌투자자입니다. 어, 오늘 시장을 좀 볼게요. 네, 양시장이 좀 엇갈렸습니다. 코스피는 영 점 일 퍼센트 오른 반면에 코스닥은 일 점 사 퍼센트나 밀렸고요. 수급적으로 봐도 코스피 쪽은 기관이 좀 매수가 들어온 반면 코스닥은 양매도 일어나면서 지수가 많이 빠졌습니다. 아마 대선 테마주들이 좀 소외되면서 코스닥 쪽이 많이 빠진 것 같아요. 근데 거래 대금적으로 봤을 때 코스피, 코스닥 아주 지금 말라가고 있습니다. 돈이. 네, 코스피는 칠 점 칠 조, 코스닥은 육 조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어, 오늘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 좀 살펴보면요. 아, 시장이 참, 어, 난이도가 어렵습니다. <laughs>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 작은 거래대금이 그 SKT가 크게 사고를 친 덕분에 그쪽으로 다 쏠려 들어가면서 다른 쪽이 다 죽었습니다. 이게 거래대금이 적을 때 매매 난이도가 굉장히 올라가는 이유는 이 자금이 많으면 여러, 여러 군데 분산되면서, 어, 반등이라는 것을 기술적 반등이라도 내는데, 이렇게 자금이 적을 때 한쪽 테마로 쏠리게 되면은 다른 쪽이 다 죽어버리는 현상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시장을 보면 한화오션이 전체 거래대금 일 등입니다. 근데 오늘 약간 밀렸고요. 한화오션이 밀린 반면에 삼성중공업은 올랐습니다. 삼성중공업은 뉴스가 있었습니다. 어, 컨테이너선 이척 수주한 그런 뉴스를 달고 오늘 조선주 쪽에서 삼성중공업이 강했고요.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에도 일 분기 영업이익이 오백팔십이억 나오면서 전년 대비해서 이십칠 퍼센트 증가하면서 오늘 한화시스템 방산 쪽이 좀 강했습니다. 그 다음에 세크라고 하는 뭐 신규주가 하나 올라왔고요. 그 다음에 한화그룹주들이 지금 연일 뭐 거래대금 상위를 기록하고 있는데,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강보합, 그 다음에 한화비전이 많이 오른 반면에 한미반도체가 많이 빠졌습니다. 어, 한미반도체 쪽에 뉴스가 있었습니다. 이게 진짜인지 모르겠어요. 일단 단독이기 때문에 장비를 다 빼라. 그래서 뭐 한미반도체와 완전 결별을 검토하고 있다. 이렇게 되면 한미반도체에겐 엄청나게 큰 악재고 한화에는 큰 호재가 될 수 있겠죠. 이게 단독이기 때문에 진위 여부를 파악을 해봐야 됩니다. 어쨌든 한화비전은 많이 오르고 한미반도체는 많이 빠졌습니다. 그리고 오늘 가장 큰 뉴스를 달고 있었던 쪽은 SK텔레콤인데요. 아, 주말 동안에 심정보가 털렸다고 나왔죠. 근데 이게, 어, 저도 뭐 전에 이제 통신사도 다니고, 어, 폰 제조사도 다녔기 때문에 대충은 아는데, 정확한지 모르겠지만 아이엠에스아이는 털렸고 아이엠이아이는 털렸는지 안 털렸는지 잘 모르는 것 같더라고요. 이게 만약에 아이엠이아이까지 털렸으면 정말 내 폰이 진짜 여러 대가 떠다니는 꼴이 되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어, 본인 인증을 대부분 핸드폰으로 하잖아요. 그래서 그 본인 인증 기반으로 해서 금융 같은 것들도 하게 되는데, 그것들이 이제 그, 그거, 그 인증이 이루어지는 서버가 털렸기 때문에 아이엠에스에이라고 하면은 그 심의 고유 번호가 털린 거고, 아이엠이아이라고 하면은 폰의 고유 번호가 털리는 거기 때문에 이 두 개를 조합하면 그냥 내 폰이 다른 사람이 하나 더 갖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굉장히 위험해질 수 있는 거죠. 아이엠이아이는 털리지 않았기를 바라고 아이엠에스아이도 털렸더라도 좀 암호화된 형태로 털렸다면 좋을 것 같은데 좀 정확한 조사 결과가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SKT가 전체 그 우리나라 국민의 한 절반 정도 포지션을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시장 점유율이 이게 파급 효과가 굉장히 컸기 때문에 그에 대한 관련주들도 엄청나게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덕분에 아, 정치 테마주 쪽에 자금이 다 빨아들여가면서 이쪽에서 정치 테마주가 오늘 완전 죽어버렸습니다. 아, 정말 매매하기 정말 까다롭네요. 네, 그래서 관련주들이 어떤 것들이 있었냐면 일단 보안주들이 다 좋았어요. 센스랩, 뭐 한싹, 그다음 모니터랩 이런 게 다 좋았고, 한싹은 상한가, 모니터랩 이십칠 퍼센트, 센스랩도 십사 퍼센트, 그다음에 아이씨티케이도 이것도 보안이죠. 십 퍼센트 넘게 올랐고요. 그다음에 SIM 관련된 업체들 다 올랐습니다. 지금 심이 다 품절이라고 하죠. 품귀 현상이 일어나기 있기 때문에 옴니시스템이라던가 그 다음에 유비벨록스, 그 다음에 엑스큐어 이런 종목들이 초강세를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쨌든 SKT 쪽이 빠지게 되면 그 포지션을 엘지 유플러스나 케이티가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뭐 엘지 좀 가벼운 엘지 헬로비전 쪽에 이십 퍼센트 상승이 있었습니다. 그 다음에 한국정보인증도 십이 퍼센트 넘게 올랐는데 이것도 보안 관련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또 눈에 띄는 종목이 비에이치아이는 이제 원전 쪽인데 원전 쪽이 십칠 퍼센트나 올랐네요. 더블유씨피 같은 경우에는 그 중국의 씨에이티엘이 나트륨 배터리를 만든다는 소리가 있어서 근데 그걸 이제 발표한 이후에 더블유씨피가 오늘도 이십 퍼센트 넘게 올랐습니다. 예, 더즌도 아마 SKT 쪽 관련해서 어, 인증수단이 변경이 필요하다는 뭐 관련주인 것 같아요. 카카오페이랑 인증서 관련된 뭐 사업을 하고 있었나 봅니다. 그래서 더즌 쪽도 올랐고요. 네, 이렇게 보시면 되고, 그동안 좀 강했던 에이비엘바이오나 뭐 알테오젠 이런 바이오 쪽은 약세 흐름을 보였습니다. 그 다음에 정치 테마주 쪽에서는 지금 살아남은 게 오늘 같은 경우에 한덕수 관련주밖에 없어요. 아, 한, 한덕수 관-, 어, 지금 총리죠. 총리도 뭐 나온다 만다 뭐 본인 입으로 지금 얘기는 하고 있지 않지만 어쨌든 뭐 나오는 게 기정사실화 되면서 <laughs> 이쪽만 좀 강하고, 어쨌든 이런 부분이 불확실성이 있기 때문에 매매하기 굉장히 까다롭습니다. 특히 국힘 쪽 테마주들은 매매하기 굉장히 까다롭네요. 그래서 이제 뭐 시공테크나 대한제당 같은, 그 다음에 아이스크림 에듀 같은 한덕수 관련주만 일부 강하고, 오늘 뭐 홍준표 관련주, 김문수 관련주 모두 큰 약세를 보이더라고요. 굉장히 난이도가 높습니다. 지금 정치 테마주 쪽은 이게 정말 여러 가지가 막 이렇게 얽고 얽혀서 국힘 쪽은 정말 매매하기가 빡세네요. 네, 그렇습니다. 오늘 시장은 그럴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재명 주자의 뭐 관련주인 포바이포도 많이 빠졌고 뭐 그렇습니다. 그리고 근데 그렇다고 지금 뭐 한덕수 관련주를 매매하기엔 이제 재료 소멸을 걱정해야 되죠. 이제 출마 선언을 하게 되면 재료 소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또 염두에 둬야 되고, 한 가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건 SKT 관련된 이런 이슈들은 지금 뉴스가 핫하게 막 떠오르다가 그럴 때는 뭐 매매하기 괜찮지만 이게 어느 순간 뉴스에서 사라지는 때가 올 수 있거든요. 만약에 이 차적인 그런 피해들이 발생하지 않는다면 어느 순간 사라지고 그거를 만약에 눌림 매매로 공략하게 되면 진짜 끝없이 눌릴 수 있다는 점을 좀 알아두셔야 됩니다. 이런 사건, 사고, 테마주들이 대개 그렇습니다. 네, 그런 점들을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고, 어, 그리고 주요 일정은 내일 국힘 쪽에 두 시에 아마 발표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뭐 그 시간이 뭐 변경될 수도 있겠죠. 어쨌든 내일 그 두 시쯤 아니면 뭐 내일 오전 중에 정보가 샌다면, 아무튼 그 정, 그 국힘 주자 중에 이제 두 명이 결승전에 올라가잖아요. 이제 그거 관련 주들은 그 전에 포지션을 정리하는 게 어떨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네, 오늘 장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